안녕하세요. 오늘은 중학교 1학년 문법 Grammar Wise 1이고요. 챕터 1의 인칭대명사부터 살짝 풀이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얘들아, 인칭대명사라고 하면 대명사래. 이게 뭔 소린가 싶은 거예요. 여기서부터 벌써 골치가 아픈 거지. 갑자기 이름이 다르잖아. 문법적인 이름인데요. 잘 생각해봐요. 선생님 이름이 이제 영어로 에리카란 말이죠. 선생님 입장에서 나는 이겠지. 그럼 잘 생각해봐. 나는 영어로
음,
I라고 하겠죠? 이해됐어요? 어? 난 분명 에리카라는 이름이 있잖아요. 근데 내가 I라고 했어. 이게 뭐냐는 거야. 에리카는 선생님의 이름인 거고 I라고 하는 건 나를 가르치는 말인 거죠. 그래서 나는 이라고 표시한 얘는 대명사가 되는 거야. 다시 우리 영어에서 명사라고 하면 이름인 거죠. 대명사라고 하면 이름을 대신하는 명사, 대명사. 대신하는 명사. 됐어요? 그럼 다시 우리 지금 세 명 있잖아요. 우리 각각의 이름이 있어. 그치? 예를 들어서 이니셜로 딴다면 S, 뭐 K, K 이렇게 있어. 그럼 우리 한국말로 뭐라 그러지? 우리는. 화면을 봐야 돼요. 우리는. 영어로 뭐라 그러지, 얘들아?
음, 음,
We라고 하는 거 맞지? 선생님한테 알려줄래? SKK가 있고 we가 있어. 누가 명사야?
SKK
SKK. 이게 명사인 거죠. 그럼 고유명사야. 오케이? 근데 we라고 하면 이거는 옳지, 인칭 대명사가 되는 거죠.
인칭대명사.
선생님한테 하나만 더 알려줘요. 얘들아, 인칭 대명사 표 봤더니만 단수, 복수 막 이렇게 써 있어요. 단수는 하나 있을 때 복수는 여러 개 있을 때인 거거든. 그러면 다시 둘 중에 누가 단수야?
I
그치. 그럼 얘가 단수인 거죠. we는?
복수.
옳지. 여러 명이니까. 뭔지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얘는 단수, 복수 이렇게 표시 좀 해주세요. 책에다가. 1인칭 종류 중에서 단수, 복수 갈라져 있고 3인칭도 얘들아 표시 좀 해주세요. 3인칭 중에서 단수도 있고 복수도 있대요. 근데 너무 웃긴 게 있어. 2인칭 봤더니만 단수, 복수가 똑같다는 거야. 2인칭은 단수, 복수가 똑같아. 그러니까 잘 생각해봐. 너라고 하는 내 말 들어주는 사람을 영어에서 2인칭이라고 하는 거야. 다시. 말하는 사람이 1인칭이고요. 내가 1인칭이지, 내 입장에서. 내 말 들어주시는 분들이 2인칭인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 기범이 혼자 있어. 그러면 그냥 you. 근데 너희들 다 같이 있단 말이야. 그래도 you라는 거야. 그러니까 영어에선 한 명이 내 말을 듣든 여러 명이 들어주든 어쨌든 you인 거야. 한국말로 하면 좀 다르겠죠. 여기다가 이제 써보자, 얘들아. 주격 먼저 출발하자. 요 위에다 써봐봐. 볼펜 있죠? 선생님 필기는 볼펜으로, 혼자 힘으로 푸는 건 연필로. 그게 규칙이에요. 자, 볼펜으로 주격 뭐라고 쓴다? 은는 이가. 소유격 뭐뭐의. 목적격 을을 그리고 에게. 그 다음에 소유대명사 누구누구의 것.
볼펜.
써봐요. 주격은 은는이가, 소유격 누구누구의, 목적격은 을를 또는 에게. 오케이? 그 다음에 누구누구의 것. 써봤어요. 그럼 이제 결합해야 되죠. 예쁘게 잘 썼으면. 다 썼어요. 자, 완료된 것 같으면 일단 읽는 법을 먼저 오른쪽으로 먼저 읽어보자, 얘들아. 쭉 가는 거야. 시작. I, my, me, mine. 시작. I, my, me, mine.
I,
그 다음 we, our, us, ours.
E,
그 다음 you, your, you, yours. 그 다음 he, his, him, his. 그 다음 she, her, her, hers. 그 다음 it, its, it.
없어요.
없어요. 하고 난 다음에 they, their, them, theirs. 됐어요. 오케이. 그럼 선생님이 이제 물어보죠. 얘들아, 그의가 영어로 뭐야?
His, his,
그의. 옳지. 어떻게 찾는 거야? 여기 중에서 he 라인에서 뭐뭐의니까 his 이렇게 찾는 거야? 가로 세로 볼 수 있으면 되는 거죠? 선생님 또 궁금해. 얘들아, 너희들을.
your, you.
U,
앞에 you야, 뒤에 you야?
앞에, 아니 뒤에 you.
R,
그치? 뭔지 알겠어요? 을을이니까. 너희들을. 뭔지 이해돼요? 자, 그들은. 영어로?
Them, them.
그들은.
M,
그들은.
R, T,
그치?
아,
은는이가 그들은. 여기인 거죠? 좋았어. 다시. 그녀의 것. 이 중에서 그녀의 것.
어,
hers.
어디 있지?
맨 오른쪽.
오케이. 그녀의 것. 그 다음에 그에게.
Him,
그에게.
him,
him. 그치. 에게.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시연 같이 해야지. 다시 우리의. 우리의.
our,
our,
our. 그치? 그 다음에 나에게.
me, me,
나에게.
me,
me. 뭔지 알아요? 우리들의 것.
어,
원피스가 그러더라. 우리들의 것.
ours,
<laughs> Ours.
our,
오케이? 너의 것. 너의 것.
yours,
yours,
Yours. 됐어요? 그 다음에 그것은. 그것은.
it.
It.
아,
맨 앞에인 거죠. 은는이가. 뭔지 알겠어요? 그래서 한국말로 각각의 해석에 따라서 격이라고 하는 게 존재하는 거야?
음,
할 수 있지? 그럼 도대체 너희는 궁금하겠지. 선생님, 얘도 어쨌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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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시리즈인데 뭐가 이렇게 많아요? 이걸 알아야 되겠지. 도대체 나인데 뭐가 이렇게 다양한지 말이에요. 각각의 쓰임새가 있어요. 주격은 언제 쓰는 거냐면 색깔 돌려봐요. 주격은 이렇게 하면 주어인 거 알지? 주어 자리에서 쓰는 거야. S. 목적격은 O. 목적어 자리에 쓰는 거고요. 소유격은 언제 쓰는 거냐면 얘는 완벽한 공식이 있어. 소유격 뒤엔 반드시 누가 오냐면 명사가 옵니다.
소유격은 꼭 뒤에 명사가 와요. 된 것 같아요. 다시 물어보자. 주어라고 하는 빨간색 주어 자리에 누가 온다? 주격. 목적어라고 하는 오, 목적어 자리에 누가 온다? 목적격. 오케이? 명사 앞에 쓸 수 있는 건 누구? 소유격. 이해됐어요? 그럼 소유대명사는 뭐지? 소유대명사는 간단해. 좀 전에 쓴 거 있죠? 소유격 더하기 명사라고 했잖아. 요걸 줄여서 한 방에 쓰면 소유대명사인 거야. 이해됐어요? 소 더하기 명 이렇게 썼다. 소 더하기 명. 소 더하기 명. 소명. 자, 이 표 같은 경우는 안 보고 혼자 힘으로 채울 수 있어야만 합니다. 오케이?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만나면 일단 이 표에서 색깔 들어간 부분만 드릴 거예요. 이것만 드리고 여기가 백지야, 얘들아. 잘 봐봐. 여기가 다 비어있을 거야. 이게 다 비어있을 거야. 너희가 너희 힘으로 써야 되는 거야. 이해할 수 있어? 각각의 뜻도 써줘야 돼. 이걸 예쁘게 다 채우고 난 다음에 그의 글을 이렇게 써놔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공부를 많이 해야 되겠죠? 많이 읽어봐야 되겠죠? 아래에 선생님이 한 말이 그대로 써있다. 보자. 자, 인칭대명사의 격이라고 된 거 보여요? 격 동그라미. 격, 격. 종류가 뭐뭐 있었어요? 기억하는 사람? 격 종류 뭐뭐 있었어요?
주격, 목적격,
주격, 그리고 목적격, 그리고 의, 의. 뭐뭐의, 소유격, 그리고 마지막 뭐뭐의 것, 소유, 대명사. 오, 좋았어. 표시하자. 주격, 소유격, 목적격, 그 다음에 마지막 소유 대명사까지. 큰 그림을, 큰 틀을 먼저 암기하는 게 현명한 거야, 얘들아. 여기, 시연아, 여기. 응. 아래에 있는 거 똑같이 표시해야지. 선생님 화면 해설하는 거랑 똑같이 들어가면 돼? 오케이? 자, 주격. 얘들아, 문장에서 무슨 역할 한대? 문장에서 주어 역할 한다고 써있는 거 보였어요? 이거 무슨 색인지 기억나? 빨간색이었던 거지. 아까 위에서 필기할 때. 선생님이 이렇게 했잖아요. 봐봐. 맞지? 보이게 하는 거야. 문장에서 주어 역할. 해석은 어떻게 한다고요? 얘들아, 해석은?
음,
은은이가 응, 됐어? 그 다음에 여기 뭐라고 써있어요? 명사 앞에 쓰는 거다. 맞지? 그 다음에 해석이 뭐래? 뭐뭐? 의. 됐죠? 목적격 해석이 뭐예요? 을을, 을을. 됐어요? 하나만 추가해주자. 여기는 하나가 빠졌네? 뭐라고 써야 되지?
뭐뭐에게.
그치? 뭐뭐에게. 그 다음에 여기 이런 말 써있네? 목적어 역할. 맞죠? 이게 알파벳 O였던 거야. 그 다음에 얘들아, 소유대명사 선생님이 아까 빨간색으로 이렇게 썼는데 소 더하기 명 기억나요? 소 더하기 명.
소명.
응, 소명이. 그 다음에 해석은요? 뭐뭐의 것. 기억했어요?
네.
그러면 자, 궁금합니다. 이제부터 본 게임이야. I am a middle school student 라고 돼 있어요. 해석할 수 있는 사람? 오케이? 응.
나는 중학생이야.
오케이. 나는 중학생입니다. 오케이? 응. 다음 거 문장 어떻게 해석하죠?
그들은 축구 게임을 한다.
그들은 축구 게임을 합니다. 그죠? 다음 거 어떻게 해석하죠? 우리는
우리는
K-pop?
K-pop 팬이다.
팬입니다.
팬.
그죠? 잘했어요. 다음 거 다시 해보죠. 첫 번째 문장.
저요? 이것은 나의 스마트폰이다.
그치. My 해석 어떻게 했어요?
나의.
나의. 써보자. 나의. 그 다음에 his girlfriend is very cute. 뜻이 뭐지? His?
그의
그의. 응.
여자친구는 귀엽다.
여자친구는 엄청 귀엽다. 됐죠, 됐죠. 그 다음 거 there is a bicycle next to the bench. 이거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뜻이 뭐지? There is, there is. There is의 뜻은 뭐냐면요, 얘들아. 써볼까? There is는 뭐뭐가 있다.
그
There is. 이렇게 잡아서 there is 뜻이 뭐뭐가 있다.
어, 그녀의 자전거 옆에
썼어요? 그녀의 자전거가 이렇게. 그러면 이거 어떻게 읽지?
벤치.
벤치 옆에 있다. 이해됐어요?
음,
써보고 그녀의 her bicycle, 그녀의였죠. Next to는 뭐뭐 옆에란 뜻이죠. 그러면 벤치 옆에 그녀의 자전거가 있다 라는 뜻인 거야. 그 다음에 letter C 해보죠. 목적격 My parents love me very much. 무슨 뜻이죠?
저요?
뜻 아는 사람? 응.
나의 부모님은 나를 정말 많이 사랑하신다.
옳지. Me 해석 어떻게 했어요? 나, 를.
를.
오케이. 나를 사랑하신다. 맞죠? 그 다음에 he shared his snacks with them 이라고 써 있어요. 도전할 수 있는 사람 있을까? 무슨 뜻일까요? He shared his snacks with them. 이건 같이 해볼까? 그가
아,
뭐 했다? 원래 share 하면 공유하다죠. 나눠 먹었다지. 나눠 먹었다. His snacks, 뭐를? His가 뭐였지?
그의
그의, 응, snacks? 간식을 with them? 뜻이 뭐지?
그들,
그들과 함께.
그치. 그들과 함께. 그럼 을를로 얘는 해석이 안 들어가는 거죠. With 때문에. With가 함께잖아. 얘가 뜻이 너무 강해서 말이야. 뜻 좀 써봐요. 그가 shared his snacks with them. 나눠 먹었어요. 간식을 그들과 함께.
음,
된 것 같죠? 그 다음에 this pencil case is hers. 이 필통, pencil case는 얘들아 필통이야? 써볼까? 연필 보관함이니까. 그러면 이 필통은 썼어요. Hers 뜻이 뭐였지?
그냥
Hers? 그녀의 것. 됐죠? 그럼 is의 뜻은 뭐지?
어,
이다. 됐어? 그러면 these books는 뜻이 뭘까요? 써볼까? 이 책들은 are 뜻은요? 이다. Mine 뜻은요?
내 것.
그렇지. 나의 것. 그러니까 이 책들이 내 거야. 얘들아, mine이라고 하는 걸 두 단어로 펼쳐서 표현하면요? 맞는 말이죠. 소유격 더하기 명사를 하나로 퉁치면 소유 대명사였잖아. 그러니까 이 두 단어를 퉁치면 mine이 되는 거겠지. 이해됐어요? 그럼 my books겠지. 여러 개니까. Her pencil case. 이것도 이해돼요. Hers를 갈라서 써봐 하면 her pencil case가 되겠죠. 이해됐어? 아래 하나만 더. Those chopsticks. Chopsticks 뜻 아는 사람?
어, 젓가락?
Chopsticks. 옳지. 그러면 those니까 저 멀리 있는 저 젓가락들. 젓가락들은 are 뜻이 뭐였어요? 이다. His 뜻은
그,
그,
뭘까 얘?
그의 것이요.
그의,
여기선 얘는 그의 것인 거지.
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재밌는 거죠. 소유 대명사도 his고 소유격도 his야. 스펠링이 똑같아. 그럼 어떻게 눈치채면 될까? 도대체 언제가 소유격이에요, 얘들아? 뒤에 누가 있으면 될까?
어.
뒤에 누가 있으면?
명사.
앞에 봐봐요. 다시. 여기, 여기. 응. 여기를 봐야지. 저 젓가락들은 그의 것이다 라고 써있고 얘는 그의 젓가락이다 라고 써있는 거지. 언제가 소유격이라고? 뒤에 명사가 있으면 소유격이겠지. 너무 당연한 거잖아. 그걸 구분하는 방법인 거야. 이 둘의 차이점을 반드시 아셔야 되겠죠. 오케이? 뒤에 명사가 있으면 소유격, 파란색은 소유 대명사요. 기억할 수 있겠어? 그걸 문제 푸는 요령에 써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거꾸로 써봐봐. 필기해서요. 소유 대명사 뒤에다가 명사를 쓰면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소유격에다가 명사를 쓰면 돼요, 안 돼요? 되는 거죠, 이제. 이렇게 필기하세요.
여기, 여기. 시안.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지? 응. 요 차이점 구분할 수 있지? 필기 예쁘게. 하고 나서 13쪽을 예쁘게 풀어주시는 걸 과제로 드리겠는데, 내 생각에 너희 실력으로는 19쪽, 11쪽도 풀 수 있을 것만 같아요. 얘들아 괜찮아? 할만하니? 9쪽이랑 11쪽이랑 13쪽 풀어오는 거 할 수 있겠니? 괜찮니? 세 쪽 푸는 거야.
할 수 있는데 너무 귀찮아.
자, 그럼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일단 고생.